I heard it before. Thanks you. Thank you. Gracias, amigo. I really appreciate it. 아, bloody. 아, 저리 꺼져. 미친! 무서워. 아, 무서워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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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와, 씨, 개잘해. 무섭다. 너무 무섭다. 어, 아우, 씨. 무섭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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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한 발인데, 한 발인데, 한 발인데. 아, 까비. 잊어버린 삼천 시간 뭐 그런 건가? 솔로가 일 등 하기. Please wait. Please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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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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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타하! 아, 못 따라왔어. 내려가세요. 아저씨. 어, 호잇! 히! 도망가야지. 후! 아니! 아, 뭐야. 아, 뭐, 뭐에 깨졌네. 아, 이상한 놈이 와가지고. 아, 뭐야. 아우! 아, 쉣. 어, 뭐야, 이러는가? 카니지는 못 이기지. 인간적으로 카니지는 못 이겨. 헷갈리지? 너도 내가 헷갈리. 아, 쉣. 아! Y 깠는데. Y 깔았는데. 내 앞에서 까티, 어, 이거. 아, 이거 왜. 아니, 이거. 어, 아니, 뭐야. 어떻게 이렇게 했지? 해놓고 맨날 지 혼자서 집에 들어간대. 아니, 쟤는 왜 저러냐? 인성이? 사람이? 아, 아, 아. 아이, 너, 쟤 때문에 이거. 어? 응? 나 여기 있어. 어떻게 할 거야? 어, 뭐야. 뒤에 어떻게 했어? 씨, 미친놈이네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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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? 호호. 어? 무서운데, 뭐? 아!
아! 아! 불타! 불장난! 어, 우리 사랑은 불장난! 파워에이드 먹으라, 파워에이드. 아, 진짜. 안녕하세요. 뭐? 뭔데? 방금 뭔데? 알겠어요. 어어어. 어, 씨, 뭐야? 어, 오세요, 오세요. 어, 어떻게 할 거야? 아, 젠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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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하. 어, 나 무섭다. 나 무섭다. 나 진짜 너 무섭다. 너 진짜 좀 사람 좀 무섭게 하는 재주가 있다. 어? 러브샷? 아! 허, 젠장. 아, 팔. 아! 아, 백신. 백신 맞은 거 까먹었어. 아, 이쪽 팔로 해야겠다.